우리 내일 뭐 할까?
내일? 뭐 하고 싶은데?
뭐 하고 싶은 거 없어?
음, 딱히 없는데. 넌 뭐 있어?
뽀뽀.
아, 그래. 빠른 속도로 다가오시네요.
음, 사실 내가 준비한 게 있어서.
올, 준비한 거?
오랫동안 준비했다. 기대해.
뭐야? 두근두근.
괜히 기대하라고 했나? 안 좋아하면 어떡하지?
키키키키 오비키.
아, 안녕하세요. 아, 사장님으로부터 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오늘 제가 두 시간 빌렸거든요. 됐고, 자, 이제 시작해볼까? 와, 이거 장난 아니네. 오, 오. 아, 됐다. 잘 붙어 있어라. 오, 씨. 좋았어. 어, 뭐야. 여보세요? 어, 축구? 에, 내일 하자. 내일 꼭 갈게. 피씨방? 아니야, 너네끼리 가라. 형아 바쁘다. 어, 요즘 바빠. 다음에 참여할게. 어, 맛있게 먹어라. 지금 피씨방 갈 때가 아니야, 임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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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곧 오는데. 오, 오.
아, 뭐 빼먹은 거 없나?
오늘은 뽀뽀할 수 있을까?
아,
어, 미안.
뭐가 미안해? 이게 다 뭐야?
우리의 오십 일을 축하하자.
와, 너 이런 남자였냐? 언제부터 이렇게 sweet했냐?
내가 좀 달달해.
케이크 좀 봐. 미쳤다. 너무 예뻐. 저거 다 너가 붙인 거야? 어, 너무 예쁘다.
어, 아, 조금 힘들었어. 어.
언제 저거 다 붙였대? 되게 오래 걸렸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어? 해바라기네? 고마워. 어? 우와, 너 해바라기 꽃말이 뭔지 알아?
알고 주는 거지. 너만 바라봐.
너무 좋다. <laughs> 나도.
약속이다. 한 시간 정도 아무도 안 와. 우리 둘밖에 없어.
여기 카페 전체를 너가 다 빌린 거야?
응. 나 여기 사장님이랑 친하잖아.
올, 인맥. 맨날 축구하더니 이런 인맥도 생기는구나.
그러니까 사람이 자주 보고 봐야 돼.
야, 오십일 대 이 정도면 백일 대 어떡하려고.
그때는 또 그때 고민해야지.
<laughs> 귀여워. 나도 준비한 거 있는데.
오, 준비한 거? 뭔데?
이거.
뭐야 이게? 공룡알이야?
타임캡슐.
오, 타임캡슐. 오,
이 안에 편지 써서 땅에 묻은 다음 음, 한 백 일 뒤에 열어볼까?
백 일? 야, 더 뒤에 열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한 일 년?
음, 그래. 그럼 일 년 뒤 나한테 편지를 쓰면 돼.
일 년 뒤에 너한테라. 지금 써? 오, 어디 보자. 일 년 뒤. 일 년 뒤 오바키에게. 뭐라고 쓰나?
오호, 보지 마라. 컨닝 no no.
알았어, 알았어. 그 일진한테도 편지 썼었냐?
갑자기 걔 얘기를 왜 해? 안 썼거든.
나한테만 쓰는 거지?
어, 너한테만 쓰는 거야.
너 그렇게 아무한테나 웃어주고 그러지 마. 그러니까 남자애들이 들이대잖아.
그러면 이러다니까? 응? 응?
좋아, 그러고 다녀. 마음에 들었어.
<laughs> 너밖에 없어.
어? 들어오네.
쟤 만날리고 바로 간다고. 조심해라.
졌다.
이제 다 썼지? 이제 여기다 넣어.
아,
꽉 닫아줘.
오, 내가 할게. 어, 이제 묻으러 가는 거야?
그렇지. 오십 일 기념 이벤트.
제대로 하네.
제대로지.
어휴, 어디까지 팔까?
응? 조금 더 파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나중에 여기 기억하겠어?
당연히 기억하지.
어떻게?
이 나무.
나무 친구 기억 안 나?
아, 나무 친구? 어, 아직도 친구네. 와,
반장이 속상해? 아, 아, 아빠 보고 싶어. 아, 아, 아. 아빠 어디 갔어? 또 미국 갔어. 놔두고 미국 갔어. 일하러 가신 거지? 반장이 두고 간 거 아니야? 어쩔 수 없이 가신 거야. 반장아, 여기 우리 온 거 알면 엄마한테 혼난다? 길 잃어버리면 안 돼서 엄마가 반장이 혼자 공원에 오지 말라고 했어. 걱정 마. 내가 다 길 알아. 비키는 어떻게 잘 알아? 저기 봐봐. 저 위에 리본 보이지? 저 리본이 비키 리본이야. 와, 그럼 비키 친구야? 응, 친구야. 비키 나무 친구 있어. 반장이도 친구 있고 싶다. 반장이도 친구 할래? 반장이는 파란색 리본에 반장이도 같이 비키랑 나무 친구 해. 응, 고마워, 비키야. 아차, 됐다. 이제 반장이 슬픈 일 있을 때 나무 친구가 들어줄 거야. 나무야, 나 슬픈 일 있었어. 아빠 보고 싶어. 어때? 좀 괜찮지? 응. 좋은 일 있을 때도 나무 친구가 같이 기뻐해 줄 거야. 언제나 옆에 있어주는 친구니까. 반장이는 비키 옆에 언제나 있어줄게. 반장이 약속해. 약속. 도장 꼭.
몇 년 전인데 아직도 붙어있네.
그러게. 어, 이제 그 정도면 되겠다.
오, 된 거 같아? 오케이, 타임캡슐 이제 넣는다.
<laughs> 내일 축구 가?
아니?
그럼 피씨방 가?
아니?
그럼 뭐 해?
응? 너랑 있을 건데?
귀여워.
너무 예뻐가지고.
와! 와, 엄청 좋아! 날아갈 것 같아. 와! 와! 난 그때 세상에서 가장 행복했었다. 그 행복은 그리 오래가지 않았다. 잘 들어갔지? <laughs>
치, 집 들어가는 것까지 봐놓고. 아직 가는 중이야?
나 집이야.
벌써? 빨리 도착했네. 어?
어?
어, 여보세요, 정, 정 부장님.
어, 비키. 잘 지내나?
네, 전 잘 지냈어요. 별일 없으시죠? 네? 회사로요? 우리가 남긴 행복한 사진들 귓가에는 너의 노래가 들려. I think I'm falling in love, I'm falling in love with you. 내 곁에 항상 있어줘.